칠월 십이일 날 저희 입문했어요.
음.
예, 그랬는데 아, 눈이 번쩍 뜨이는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여태까지 지금 공부를 한다고 하는데 그래도 이 밤길을 더듬어 가듯이 지금 마음이 그래요.
음.
그런데 이 몸과 마음을 어떻게 예, 잡고 가야 제가
음. 언제부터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?
절에서요?
아니, 내가 마음 공부를 시작을 한 게.
한 게 젊어서요.
음.
이혼하고 바로 절에 들어갔죠.
음. 그럼 자녀는?
셋이나 되는데 애들이 또 아빠하고 산대요.
그래서 그냥 몸만 홀랑 나왔어요?
네, 그때는 이제 애들한테 이 배신감이 많이 들었는데 아, 이렇게 또 살다 공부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, 이것도 이유가 있겠구나.
음. 아, 그러면은 이혼 이유가 뭐예요?
이혼 이유가 애가 셋이나 되는데 남자가 이 정신을 못 차려요.
음.
살 수가 없는 그런.
아, 그 정신을 못 차리는 상태에서 애들이 아버지를 따라갔다고?
네. 그러니까 이제 음. 네네네 네.
이상하잖아.
그렇죠. 그래서 배신감이 들어가지고.
그거는 내가 잘못 생각하는 거라고.
아, 네네네. 그렇죠.
돈을 안 벌어왔어요?
벌어도 자기 혼자 다 쓰지. 나도 어리석었고 쌀 사야 돼요. 그러면 쌀 한 말값 주고 반찬값 그럼 반찬값 조금 주고 이런 식으로 살았어요.
음. 음.
그렇다고 해서 그걸 막 응? 내가 욕심을 내고 돈 내놓으라고 하고 이래 돈 가지고는 안 싸워봤어요.
음.
저 사람이 바로 서지를 못해서 젊음이 있기 때문에 젊은데 왜 못 살아?
음.
정신만 차리면 살지. 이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안 되더라고요.
음.
그래서
평생을 살면서 남편한테 팔짱을 안 풀어본 적이 없다, 그지?
네.
남편 생각에 저 여인하고 같이 살다가는 내가 숨이 안 쉬어질 것 같다. 저 여인은 나를 갖다가 끊임없이 경멸하는 눈으로 바라보는데 내가 조금이라도 살려면 저 여인하고 헤어져야 되겠다.
음. 음.
그렇게 된 거네.
네.
그런데 자식이 셋인데 셋 모두 다 그렇게 생각을 했으면 그건 엄마가 잘못 생각한 거네.
음. 네.
그리고 자기 혼자 돈을 벌어서 자기한테 모든 걸 써. 이거는 내가 그 집안의 가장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가장을 안 해도 되는 거였네.
음.
그러니까 내가 나오고 나면 이제 자식들한테 이제 그 가장 노릇을 갖다가 충실하게 할 수 있을 거였네요.
네.
남자가 음. 대부분 내면 아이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. 결혼할 때 무언의 약속을 하고 결혼을 하거든요.
네.
내가 저 남자를 내면화를 키워서 잘 갖고 가겠습니다 라는 생각으로 여자가 이제 결혼을 해요.
음. 네.
결혼을 하고 나면 아내가 남편한테 고맙습니다만 하면 내면 아이가 커요.
예.
그 얘기를 안 하면 안 커요.
음, 예.
어, 남자들은 어렸을 때 이제 엄마하고의 추억이 있기 때문에 엄마같이 포근한 사람을 원하기도 하지만 섹시한 아내를 원하기도 하거든요.
아,
그, 그렇게 이제 줄달리기를 잘했어야 되는데 나는 그냥 마님 노름만 한 거잖아.
음,
남편은 하인 취급도 안 하고. 그럼 이제 지나간 거는 이제 최선이었고, 여기에서 이제 세월이 좀 지나잖아요.
예.
그러면 얼굴도 변해요.
네.
저 얼굴은 관리자의 얼굴이야.
관리자.
세월이 지나잖아요. 그러면은 진짜 내 얼굴을 찾아요.
아, 예.
여기에 보면 어, 전생에 살았던 얼굴들이 보이거든요.
아, 예.
그런데 생활을 하다 보면 전생에서 빠져나오게 되면 자기 얼굴을 찾는다.
네.
그러면 마음가짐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거 없어요.
맞아요.
그냥 여기에 천태극이 돌아가니까 지원 일주일에 정해놓고 다니고 그렇게 하기만 하면 돼요.
네. 예. 그렇게 그래 하고 있어요.
어, 일반 사람들이 스물네 시간 수련하는 것보다 여기에서 그냥 천태극 속에 들어가 있는 게 훨씬 더 수련이 세요.
네. 네.
그래서 그냥 우리는 숨 쉬고 여기서 하라고 하는 절을 하고 하면 돼요.
예, 예.
백팔 배라고 하지 말고요. 백십일 배라고 하시면 돼요.
네.
백팔 배는 번뇌가 들어있는데 백십일 배는 전진이 들어있어요.
아, 아, 예.
백십일 배 이렇게 딱 마음을 먹으세요.
예.
그리고 절하고 명상하고, 절 못하면 발끝치기 하고 와공하고 몸을 움직이면서 수련을 하는 이유가 이백이 주도권을 잡지 말라고 자꾸 이천한테 주라고 하는 거거든요.
아, 네.
하늘이 나를 갖다 이제 벼랑으로 몰았는데 이렇게 벼-, 벼랑으로 몰아서 이렇게 떨어뜨리려고 할 때 어떻게 할 것 같아요?
예. 음,
응, 알았어. 그러면서 이렇게 떨어질까?
아니요.
안 떨어질 거야.
예, 예.
악착같이 눌러붙어 있을 거야. 막 이 다리 하나라도 막 해가지고.
네네네. 그렇죠. 그렇죠. 그럴 거, 그럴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힘들었다고. 만약에 하늘이 와가지고 이렇게 밀 때 내 삶은 여기까지였구나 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죽잖아요.
음, 음, 네네.
그러면은 현생에 사는 게 엄청 쉬워요.
어, 예.
그런데 이렇게 할 때 이제 밀었잖아. 밀었는데 여기서 떨어지면서 온갖 정말 내가 가질 수 있는 모든 감정을 다 가지잖아요. 그러면 이게 이제 한 번 죽을 때 그랬나? 아니야. 두 번 죽을 때 또 그러고 또 그러고 그러잖아.
음,
그러면은 현생에 살면서 바람이 불어도 그때 죽었던 그 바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공황이 와. 그리고 목소리 아니면은 새소리 이런 것도 다 죽을 때 연관을 시켜가지고 살다 보면 사는 게 엄청 힘들겠죠.
네.
그래서 정신병원에 들어가기도 해요.
음,
그거 한번 집에 가서 생각을 해보세요.
예.
아, 하늘이 나를 갖다가 명이 다할 때 그렇게 이제 죽는 일이 있다고 하면, 그러면 나는 그 죽음을 갖다가 그냥 온전히 받아들여야 되겠다 라고 하면 돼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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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
그렇게 되면 이백의 단단한 껍질이 좀 녹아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.
이 생에서 살면서 이백한테 주도권을 주지 말고 이천한테 주도권을 줘서 하늘이 알아서 살아갈 수 있게 그렇게 하면 되거든요.
네, 감사합니다.